음, 집을 이거 이쁘게 잘 졌네. 안에도 정리를 깔끔하게 잘했고, 이야, 누가 졌는지 집을 집처럼 짓고 정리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됐네. 제 모종에서 차 또 주차장에서 딱 하면 딱이고, 옆집도 이십사 다시 사인데 이름, 이름표를 안 붙여놨네. 여기는 김윤철이라고 써있네. 이 동네 사람들이 좀, 이쪽 사람들이 집을 깔끔하게 잘 짓고 잘 사는구만. 여기는 김정기, 김양순. 음. 여기는 김춘기, 백미자. 모르는 사람, 모르는 집들이 많아. 이 동네는 우리, 우리 아래 틈이라서 모르는 집이 많아요. 김형숙. 여기는 남편이 돌아가시고 혼자 사시나 봐. 그러니까 김형숙이라고 혼자 딱 있지. 집은 아늑해 보이네. 결국에는 나중에 다 돌아가시면 여긴 그냥 별장이나 그냥 추억의 장소로 다 남겠죠. 김형숙. 야, 여기도 원래는 예, 집터였던 것 같아요. 여기서 여기까지 우수전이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 집터였던 것 같고, 뭐 나중에는 한 명이 이제 다 광작을 하겠죠. 이 많은 사람, 이 젊은 사람들이 몇 명이 남아서 이 동네를 다 광작을 하고 지킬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이 뭐 내려와서 살 수, 살지, 살지 어쩔지 모르겠지만, 워낙에 동네가 예쁘지 않으면 내려가 살지 않으니까. 야, 억새는 예쁘다. 이 억새 봐요. 야, 뽀송뽀송해.
완전히 풀밭은 됐지만 정감 있네. 음, 이 또 그냥 달 울타리를 이런 걸로 해놓으니까 괜찮네. 예전에는 꽁꽁 울타리를 다 담궈놔서 남들이 보지도 못하게 그렇게 해놨었는데 요즘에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. 여기서 누가 사는 집으로 들어가는 곳인가 본데? 오, 여기 집인데 완전히 아무도 안 사는구만. 야, 잔디는 그대로 나 있고. 저 황토, 황토담, 흙담 있잖아요, 저거. 우리 어릴 때 다 담이 저랬다고. <laughs> 저래가지고 저런 흙담을 쌓고 살았었는데. 음. 야. 여기도 사나? 여기 사나? 사람이 사는지? 야, 어쨌든 이제 내가 모르는 집, 모르는 장소들이 되게 많아. <laughs> 예전에 에, 우리가 백 가구가 살았었거든요, 우리 동네가. 근데 이제는 모르는 동네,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여기도 집은 이쁘게 잘 짓고 깔끔하네. 네. 목판도 없네. 근데 지금 깔끔하게 잘 지어졌어.